아, 안녕하세요. 아이고야, 이거를 계단으로 내리신 거예요? 여기 지금 페인트 칠하고 하고 있고요. 더플레이스하고 빕스도 아직 문 열기 전이고, 교보도 아직 아, 청소하고 계시는구나. 지금은 아침 여덟 시 반이에요. 이렇게 내려오면은 이렇게 이 문으로, 자동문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문을 열고 딱 들어오면 정면에 교보가 있고 왼쪽엔 빕스하고 풀바셋이 있고.
오케이,
팔 분.
안다, 그대로 가. 천천히.
오. 아우, 쫄깃쫄깃. 오늘 날씨가 너무 좋다, 그죠? 오월 이십일 낮이고요. 아홉 시 반? 몇 시야? 아홉 시 이십 분이네요. 예, 가게에는 직원들 열심히 하고 있고, 상암동 가게도 마지막 날까지 열심히 일을 해야죠. 일하시는 분들 음료수 좀 살려고 여기 구름다리 일 차에서 이제 이 차로 넘어가는 중입니다. 저기 우리 유리 작업하시는 사장님들 진짜 힘센 <laughs> 야, 이거를 들고 대단하신 분들이세요. 자, 이쪽 구름다리, 이쪽, 아이고, 이쪽이 메세나폴리스. 그러니까 이 구름다리에서 어, 한강 쪽으로 가까운 쪽이 이게 일 차, 한강 쪽에서 먼 쪽이 이 차 푸르지오가 됐죠. 우리는 일 차, 저기 딜라이트 스퀘어, 딜라이트 스퀘어 일이라고 되어 있네. 딜라이트 스퀘어 이, 우리는 일에 들어갑니다. 원래 이 자리 있죠? 이 자리도 생각했었어요. 여기 모서리에 있는 자리. 음, 여기는 입지적으로 지상보다 지하가 조금 더 재밌는 입지랄까? 아, 그런 쪽이 돼가지고 저쪽으로 들어가게 됐습니다. 아, 여기가 메세나폴리스. 어, 이 진짜 이 빌딩 숲이다. 이렇게 되니까 어, 재밌어요. 여기 구조가 심심하지 않고. 아, 요거 이제 페인트 칠하고 있는 중이고, 이제 유리문, 유리문만 저거 이제 끼워 넣으면 되거든요. 지금 또 가게에 또 일을 보러 가야 돼가지고 저는 잠시 갔다가 어, 오후에 다시 나올 예정입니다. 예, 들어가겠습니다. 짐 좀 차에 실어 놓자. 네. 오후에 한번 들어가야 될 것 같아 가지고 실으자. 여기를 지금부터 이게 아무것도 없어 가지고 잠깐 여기 있어봐. 일로 갈 게 아니고 여기 테이프 뜯어줄래? 하나씩만 유리문을 해놓으니까 이렇게 이제 붙여 놓으셔야 돼.
여기 여기 십자로 담궈.
이 정도면 안 붙으시겠지?
담궈.
어, 이 새까맣게 해놓으니까 괜찮네.
더 뒤에 다 나.
됐다.
됐어, 들어.
그래, 이렇게 해야지. 세상에 민트색으로 어떻게 했대, 장사를.
솜땀빵집이 원래 전체가 다 밀키에서.
음, 아직 건드리면 안 되네. 밑에 나무하고 받쳐져 있어가지고.
음, 맞.
유리 보강 중 조심 이래갖고 이사비를 줄이려고 틈틈이 계속 차에다 실어 나르고 있습니다. 지하철 쪽으로 많이 다니는 길이라 사람들이 다니면서 되게 궁금하고. 일단 여기가 밝아지니까 여기는 이제 일 차, 이 차, 아, 이 차 선컨이에요. 저렇게 잘 돼 있죠. 기다리면서 바람 쐬기 좋아요. 여기, 여기 아웃백도 있고 <laughs> 매드포칼릭도 있고. 원래 우리가 여기 들어오려고 해서 여기 비어 있었거든요. 여기도 생각했는데 그새 누가 들어와 버렸더라고. 이 층도 괜찮아. 여기도 그지?
음, 여기 이 층도 괜찮아.
유명한 것들이 많이 있고. 일로 가면 합정역으로 바로 나가고. 여기 아홉, 여기 애.
아, 아침에 올리브영 여직원 있나?
어, 그래 같이 있었잖아.
얼굴이.
뭐 들어오냐고.
어, <laughs> 허수아비 돈가스집.
<laughs> 뭐 돈가스 집 돈가스 들어오는 줄 알고 <laughs> 되게 좋아했는데, 아우, 아우 미안했어.
검색하니까 허수아비 돈가스 같은.
돈가스 들어온다고 되게 좋아하는 눈빛이었는데.
맞아. 문구가 있어야지.
이 햄버거 집 맛있는데 피클을 갈아서 넣었네. 교보문고. 빨리 갔다 오세요. 좋아하세요. 위로 지하철 가는 길이에요. 자, 이 호선 육 호선. 어, 신도림. <laughs> 음, 그, 가보자. 이쪽으로 가면은 메세나폴리스. 우리는 몇 팔 번이야, 그럼? 이게 이 호선 팔 번 출구인가? 이쪽으로 오다가, 오다가 우리는 이쪽으로. 맞지?
응.
관광 크루즈. 이쪽으로, 이쪽으로. 재밌는 길이야? 해리포터 기차 타는 길 같기도 하고 막 있는데 지하철 안내방송 들리니까 서울 온 것 같아, 진짜. 이렇게 돼 있다가 이제 우리는 교보로 가면 되는 거 아니야? 교보문고 간판 보고. 에스케이터 타고 이렇게 내리면 이 문으로 들어오면 되는 거죠. 지하철을 타면. 어, 좁은 데 있다 넓은 데 이렇게 너무 좋은 것 같아.
<laughs> 나중에 찜해놓자.
이 자리 탐이 나는데. 음. 아, 딱 여기서 바로 보이네.
음.
어. 아직 간판이 안 달려 있지만. 음. 나 여기 짐 좀 안으로 넣고 있을게. 음.
자, 유리문을 달았습니다. 아, <laughs> 이게 제일 걱정이었는데 다 달았어. 어. 아유, 가게가 바쁘면 막 오라고 빨리. 상암동도 가야죠. 지금 여기가 실리콘이 다 안 마른 상태라서 부딪히면 위험해요. 그래서 절대로 만지보거나 그러시면 안 돼요. 지금 여기 다 지금 안 마른 상태예요. 이거 손대면 끝. 써놨잖아. 단거 위험. 이거 전기도 내리고 잠깐 하나만 켜볼래? 천장 에어컨 끄고 에어컨 끄고. 이게 뭔지 모르겠네. 카운터라고 해놓은 게. 주위에 전등만 놔주고 일단 오케이. 여기 와서 이제 디아이디하고 가구 들어오면 소리 울리는 게 싹 없어질 거야. 어, 대호 아직 퇴근 안 했네? 어, 그래, 미안, 미안. 아이고, 내 청소하고.
아, 미안한 걸 알고 계시긴 하는군요.
어. <laughs> 그, 그쪽 가게도 정리해야 돼, 이거. 바쁘대. 몸이 하나밖에 없는데 왔다 갔다 하니까. 어떤, 어, 어, 그렇지. 분리수거, 어. 같이 가자. 나는 걸레 빨 거니까. 그러면, 먼지가 이게 한 세 번째 닦는 거야, 이거. 뭐, 그럼, 그 정도만 닦으면 될 것 같긴 한데.
계속 나오니까.
먼지를 없애놔야. <laughs> 저녁 아홉 시에 딜라이트 스퀘어. 예, 성컨. 지하 성, 이 지하라고 하기도 좀 그래. 이, 이, 그지? 이, 이, 그냥, 이 지하가 아니잖아. 일 층 같은 지하입니다. 자. 리모, 리모컨은 내가 일단 한 세트를 가져가요. 주차할 때 십칠, 십팔, 십구 번 기둥에 엘리베이터.
예,
우리가 보강, 보양 다 해놨거든. 십칠, 십팔, 십구 엘리베이터를 타면 그거 나오면은 다섯 발이면 우리 가게야.
예?
엘리베이터가 세 대가 있거든요.
예?
십칠, 십팔, 십구 번 기둥에 있는 엘리베이터로 오세요.
예.
그러면 되게 가까워.
예, 몇, 몇 층이에요? 예?
들어가면 바로 지하 삼 층.
지하 삼 층.
주차장이 지하 삼 층이에요.
그리고 사장님 매장은 몇 층이다?
지하 이 층. 아, 지하 이 층.
지하에.
오케이. 이거는, 이거는 디앤디 반송이잖아. 에서 남겨놨어요.
이게 없죠 뭐 지금 상태로.
근데 오른쪽은 큐알코드이기 때문에 사실 가려도 상관없어.
아, 큐알코드 들어가시는구나.
예, 예. 근데 이게 너무 넓어서 저쪽에다가 스티커 하나 붙이는 게 좋을까?
예. 뭐 상관은 없으세요.
너무 넓어가지고 횡하지 않을까? 아니면은 이게,
이제 깔끔하게 쓰시려면 뭐 출입문 쪽으로 깔끔하실 모를 수가 없죠.
이게 하는 게 좀 딱 정중앙에 해도 괜찮겠다, 그죠?
아, 요거 요 몰딩 같은 거요?
어, 흰 거, 어, 몰딩에다 넣어놨어요. 이 전기는 일로 빼놨어요. 타이머도 따로 달아가지고, 이거 외부 간판.
아, 예.
이렇게 다 해놨어.
예.
<laughs> 좀 곤란하니까.
월동료는 오천 원 이상이 되실 거예요.
이게 카메라는 세 대고.
네.
너무 높아?
해야죠.
<laughs>
혹시 납부 방법은 기존이랑 동일하시나요?
네, 똑같이 하겠습니다. 좀 빡신가?
뭐?
너무 멀어. 어.
어떻게 어떻게 해야지.
이렇게 하면 될 것 같다. 이렇게 해갖고 통로를 좀 줄이고, 여기 모니터 달고, 달고 이렇게 이렇게 조립하는 거예요.
음.
나가서 한번 봐봐.
오늘 철거. 어.
그 열감지.
그래도 이거 한 개 남아 있어가지고 간판 뗐는데도 장사하는. 아까 그 상암동에 있던 높이 기억하시죠, 그죠? 아니, 아니, 잠깐만요. 제가 여기서 볼게요. 티비하고 맞춰야 돼요. 티비하고. 예. 왜 그러냐면 저기서 저 티비 높이가 밖에서 봤을 때 저 간판에 가리는 딱 높이거든요. 일단 내부 간판은 이제 달았습니다. 외부 간판은 아직 못 달았고, 외부 간판을 여기 달면은 외부 내부 간판이 한 라인에 보이는 이 부분이 조금 그래요. 아, 이 내부 간판이 이쪽 끝으로 가면 또 이상하단 말이죠. 불을 꺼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불을 끄면 어떻게 되는지. 이 느낌. 밤새 이제 켜놓는 거죠. 엘이디가 여기 말고 오른쪽 장식장이 더 이제 좀 예쁜 장식장이 들어올 거예요. 그래서 밤새 이제 불을 켜놓고 가는 그런. 자, 오늘 여기까지. 지금은 오월 이십이일 금요일 점심, 상암동 빨리 가서 그쪽 장사도 또 해야죠. 에어컨하고 끄고 또 상암동으로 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만 쭉 비춰드리고 요렇게.